부처님 앞에 한 제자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이 없었지만 이미 모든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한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수행 끝에도 여전히 무언가를 채우지 못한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눈빛을 보시고 조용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스승님,
제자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래 수행했는데도 아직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경전을 외우고 계율을 지키고 매일 좌선을 했지만 왜 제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답답한 걸까요?
부처님은 대답 대신 조용히 차를 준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따뜻한 물이 차 주전자에 끓고 은은한 향기가 새벽 공기를 채웠습니다. 부처님은 제자 앞에 찻잔 하나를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그 잔에 차를 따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잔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차는 잔을 넘쳐 흘렀습니다. 탁자 위로, 바닥으로 계속해서 흘러내렸습니다. 제자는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스승님, 잔이 이미 가득 찼습니다. 더 이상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제야 부처님은 차 주전자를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바로 이 잔과 같구나.
제자는 멈칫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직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왠지 가슴 한편이 먹먹해졌습니다. 부처님은 넘쳐 흐른 차를 바라보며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대는 지금껏 많은 것을 배웠지. 경전의 말씀도, 수행의 방법도, 계율의 의미도 모두 알고 있네. 그런데 말이다.
부처님은 잠시 말을 멈추셨습니다.
그 많은 것들이 그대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어서 정작 진리가 들어갈 자리가 없구나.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천천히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쌓아왔는지, 그것이 얼마나 자신을 무겁게 했는지 이제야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빈 찻잔을 하나 더 가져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잔에 다시 차를 따르셨습니다. 이번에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잔은 고요하게 차를 받아들였고 향기로운 차가 적당히 채워졌습니다.
보거라. 비어있는 잔은 차를 담을 수 있지. 하지만 이미 가득 찬 잔은 아무것도 받아들이지 못하네.
제자는 두 개의 찻잔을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는 넘쳐 흐르고 하나는 고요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대가 지금껏 배운 것들, 그것들이 나쁜 것은 아니네. 하지만 그대는 그것들을 소유하려 했지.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 그대는 깨달음을 얻으려 했지. 되려 하지 않았네.
부처님의 말씀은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제자는 자신의 지난날들을 떠올렸습니다. 경전을 외울 때 그는 그 의미를 깊이 새기기보다는 많이 외웠다는 사실에 만족했습니다. 좌선을 할 때도 고요히 자신을 들여다보기보다는 오래 앉아 있었다는 것에 뿌듯해했습니다. 그는 깨달음을 향해 가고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무언가를 계속 쌓아 올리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짐을 지고 산에 오르면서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는 사람처럼.
스승님,
제자의 목소리가 더욱 작아졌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지금껏 배운 것들을 모두 버려야 하는 건가요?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버리는 것도 집착이네. 비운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것이지.
제자는 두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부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쥐고 있는 모든 것을 놓아보게. 내가 이것을 안다는 생각. 내가 이만큼 수행했다는 생각. 나는 깨달아야 한다는 생각까지도 말이야. 그 모든 것을 조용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그대 안에 빈 공간이 생기네.
빈 공간.
제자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그래, 그 빈 공간에 진짜 지혜가 스며들 수 있지. 억지로 채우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것이야.
그날 아침 햇살이 조용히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제자는 그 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빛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이 방 안의 모든 것을 밝혔습니다.
아무것도 쥐지 않았는데 모든 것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것이 사실은 이미 자신 안에 있었다는 것을, 다만 너무 많은 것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그것을 보지 못했을 뿐이라는 것을. 제자는 부처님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제가 지금 이 순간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차를 한 모금 드시고 잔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게.
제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요?
그래, 무언가를 더하려 하지 말고 무언가를 빼려고도 하지 말게. 그저 지금 이 순간 그대로 있어 보게.
부처님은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저 나무를 보게. 나무는 나무가 되려고 애쓰지 않네. 그냥 나무일 뿐이지. 봄이 오면 꽃을 피우고 가을이 오면 잎을 떨구네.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제 역할을 다하고 있지.
제자는 창밖의 나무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래된 보리수 나무였습니다. 그 나무는 그저 거기 서 있을 뿐인데 그 모습만으로도 평온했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음을 얻으려고 애를 쓰네. 마치 깨달음이 저 멀리 있는 무언가인 것처럼 말이야. 하지만 깨달음은 얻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이네.
발견.
그래, 그대 안에 이미 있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지. 그것은 언제나 거기 있었네. 다만 그대가 다른 곳을 보고 있었을 뿐이야.
부처님은 다시 빈 찻잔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잔을 보게. 잔이 비어 있기에 쓸모가 있는 것이 아니겠나. 만약 이 잔이 진흙으로 꽉 차 있다면 더 이상 잔으로서 역할을 할 수 없을 것이네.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야. 우리 마음이 온갖 생각과 욕망과 집착으로 가득 차 있으면 진정한 평화가 들어올 자리가 없지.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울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 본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네.
제자는 가만히 자신의 호흡을 느꼈습니다. 들숨과 날숨, 그 사이의 고요한 순간. 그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들로 자신을 채우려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지식으로, 수행의 경험으로, 남들의 인정으로 끊임없이 무언가로 자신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그는 이미 완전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찾는 평화는 저 멀리 히말라야 산속에도 깊은 동굴 안에도 없네. 그것은 바로 지금, 여기, 그대의 고요한 마음속에 있네.
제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사람의 안도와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깨달음이란 무언가 거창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 억지로 무언가가 되려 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 단순한 진리를 그는 그토록 오래 찾아 헤맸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제자의 삶은 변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삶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아침이 오면 일어났고 경전을 읽었고 좌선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경험할 뿐이었습니다. 경전을 읽을 때 많이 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한 문장을 천천히 읽고 그 의미가 마음속에 스며들도록 기다렸습니다. 좌선을 할 때도 오래 앉아 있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호흡과 함께 있는 것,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변화를 알아챘습니다.
당신은 전보다 더 평온해 보이는군요.
누군가가 물었을 때 제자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다만 필요 없는 짐을 내려놓았을 뿐입니다.
어느 날 젊은 수행자 하나가 그를 찾아왔습니다.
형님, 저는 이렇게 열심히 수행하는데도 왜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걸까요?
제자는 그 젊은이의 눈빛에서 예전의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는 빈 찻잔 두 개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하나에는 차를 가득 채우고 다른 하나에는 적당히 부었습니다.
이 두 잔을 보게. 어느 잔이 더 아름다운가?
젊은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적당히 채워진 잔이 더 편안해 보입니다.
그래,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일세. 너무 많은 것으로 채우려 하면 오히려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지.
제자는 부처님께서 자신에게 해주셨던 말씀을 이제 다른 이에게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깨달음의 증거였습니다. 혼자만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의 고통까지 어루만질 수 있게 되는 것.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자는 이제 나이가 들어 젊은 시절의 조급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가끔 부처님과 함께 차를 마시던 그날 아침을 떠올렸습니다. 넘쳐 흐르는 차를 보며 당황하던 자신의 모습이 지금은 그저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고요한 저녁, 그는 혼자 차를 끓였습니다. 빈잔에 천천히 차를 따랐습니다. 향기가 은은하게 퍼졌습니다. 그는 그 찻잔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빈 그릇이기에 담을 수 있고 비어있기에 아름답구나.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보였습니다. 하늘은 아무 말이 없었지만 그 침묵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하구나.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것을 얻으려 합니다. 지식도, 재산도, 명예도, 사랑도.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을 가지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느냐일지 모릅니다. 우리를 무겁게 하는 것들, 우리를 조급하게 만드는 것들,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들, 그 모든 것을 조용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가벼움 속에서 진짜 평화를 만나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버리면 자유로워진다. 그것은 아무것도 갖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가진 것에 매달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는 순간은 무언가를 손에 쥐었을 때가 아니라 손을 펼쳤을 때입니다.
빈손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손이 무엇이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빈 마음이 평온한 이유는 그 마음이 이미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것을 채우려 애씁니다. 하루를 빽빽하게 채우고 마음을 여러 걱정으로 채웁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우리 안을 들여다보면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있다는 것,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충분합니다. 넘쳐 흐르는 찻잔처럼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적당히 채워진 고요한 찻잔처럼 살아도 괜찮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삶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의 그 새벽 가르침은 지금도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비우라. 그러면 채워질 것이다. 내려놓으라. 그러면 자유로워질 것이다. 지금 이대로 그대는 이미 완전하다. 오늘 하루 우리도 잠시 멈춰서서 물어봅시다. 내가 지금 쥐고 있는 것 중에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 물음 속에서 조용히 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는 것은 더 많이 갖는 것이 아니라 덜 쥐는 것이라는 것을, 빈 그릇처럼 우리 마음도 비울 때 가장 아름답다는 것을. 해가 집니다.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일 아침이면 다시 해가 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다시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평온하게, 빈 찻잔처럼 고요하고 아름답게 그렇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아니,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입니다. 부처님의 미소가 오늘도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 그 빛 속에서 우리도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기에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께 고요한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